안녕하세요, 모프입니다. 복스에딧이 좀 업데이트되면서 좀 추가됐던 기능들이 있어가지고 다른 커리큘럼 잠깐 밀어놓고 좀 바뀌었던 점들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알아봐야 되는 게 전체 크롭 기능이 생겼어요. 원래는 제가 일일이 안에 들어가지고 만약에 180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크롭을 하나씩 잘라줘야 했거든요. 일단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크롭 잘려 있는 상태인데 크롭이 있는 상태로 바꿔볼게요. 한 12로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역으로 볼륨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볼륨을 잠깐 만들어 봤거든요. 여기 지금 난리도 아니죠? 볼륨들이 쓸데없는 게 엄청 많아요. 그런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선택하는 것보다는 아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나 클릭한 상태에서 Shift 누른 채로 여기까지 클릭을 해주게 되면 여기 라이브러리 탭에 있는 모든 에셋들을 다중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여기 크롭 버튼을 누르게 되면 보셨죠? 방금 여기 쓸데없는 주황색 넓은 영역들이 다 정리가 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자동 크롭을 사용하게 되면 너무너무 편하겠죠. 필요 없는 크롭들이 있는지 없는지 다 검사하기란 일일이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새로 생긴 이 기능을 사용해서 쓰면은 훨씬 편리하겠다는 거. 이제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고대하셨을 팔레트 바꾸기 기능입니다. 원래 복스에딧에서는 이렇게 팔레트를 하나하나 하나하나마다 다 사용하곤 했거든요. 저 같은 경우 제가 저장해놨던 팔레트를 불러왔을 경우에 여기 하나하나에 이렇게 보통 들어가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에셋 하나하나마다 같은 색깔을 공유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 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1번, 2번, 3번, 4번 여기도 다중 클릭해서 Shift로 라이브러리에서 전부 다 에셋들을 선택해주고요. 여기 별표 모양 있는 거 있죠. 이게 어떤 팔레트를 선택했는지거든요. 여기에서 우클릭 공유 팔레트에서 1번에서 5번까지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같은 컬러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고 여기에는 5번 컬러를 쓰겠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2번 컬러의 팔레트가 좀 마음에 안 든다, 내가 임의로 갖고 있는 팔레트를 가지고 와서 쓸 거다, 그런 경우에는 2번 팔레트 전체에 이게 색깔이 적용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도 2번으로 칠하면은 전부 다 제가 방금 바꿔놨던 2번 팔레트 컬러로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편리해졌죠? 이런 간단한 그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일일이 바꾸면 되겠지만은 사람의 피부 같은 색깔은 같은 색깔을 써야 되잖아요. 그때마다 일일이 컬러 코드 불러와서 써야 했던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고 팔레트 하나를 2번이나 3번이나 이렇게 할당을 해놓은 다음에 이게 같은 팔레트 공유하기로 설정해 놓으면 훨씬 쉬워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으로 설명드려야 되는 것이 더블 클릭해서 수정하기로 들어가는 거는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제가 이 기둥을 옆으로 90도를 눕혀놨단 말이에요. 근데 이 view도 옆으로 90도가 누워서 보이는 건 좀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에요. 이럴 때 좋은 기능이 생겼습니다. 드디어 이 새로 생긴 이 지구본 모양 아이콘이 보이시나요? 이걸 누르시면 이제 viewport 기준으로 에셋을 볼 수 있는 기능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들 viewport 기준으로 보시면서 편하게 작업하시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끝날 기능 소개가 아니에요. 볼륨을 좌우 위아래로 늘리는 거. 여러분 이때까지 어떻게 해오셨죠? 제가 여기서 초록 색깔을 늘리려면은 여기 있는 거 보고 200 이렇게 늘려준 다음에 사실 난 오른쪽을 늘리고 싶었던 거였어 하면은 이거 반대로 눌러주고 이렇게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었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만들어주고 여기 새로 생긴 아이콘 모양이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Volume Resizer라고 이름부터가 적혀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볼륨이 필요한 곳으로 이렇게 사이즈를 화살표를 늘리는 것만으로 확확 늘릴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이 원하는 사이즈를 늘리기 위해서 머리 굴리고 숫자 입력하고 이렇게 하는 거 더 이상 머리는 아껴두시라. <laughs> 훨씬 편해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하면은 훨씬 빨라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지금 제가 수업하고 있는 내용에서는 딱히 움직이는 거를 역동적인 걸 많이 만들진 않아서 잘 모르시겠지만 사실 나중에 설명을 차차 수업을 하면서 더 설명을 드릴 내용이긴 하지만 오늘 잠깐 맛배기로 드려보자면 그거를 위한 기능인데요. 여기에 보이는 모델 체크 기능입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저는 이미 같은 색깔로 만들었지만 혹시나 다른 색깔로 봤을 때 의도치 않은 이런 모양들이 나타날 수 있다. 같은 색깔이 안 움직이는 거면 좀 덜하겠지만 이렇게 색깔이 다른데 움직이는 거는 되게 거슬려 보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특히 이런 거 이렇게 겹쳐 보이는 거 옆에서. 네, 같은 색깔이라서 상관없지만 다른 색깔이었으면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그걸 좀 더 잘 볼 수 있게끔 도구로 만들어 놓은 것이 이 모델 체크 기능입니다. 이렇게 겹쳐 보이는 게 있는지 없는지 볼 때 유용한 기능이 되겠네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기능으로 좀 더 편한 모델링 만드시기 바랍니다. 복셀 작품 열심히 잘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